코로나19 때문에 헌혈을 하는 사람들이 크게 줄면서 전국적으로 혈액 부족 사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동안 헌혈할 수 있는 곳이 없던 세종에 첫 번째 헌혈의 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는 2026년이면 천안에 또 하나의 소방서가 문을 엽니다. 충청남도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소방서 신설 계획안을 내놨습니다. 수년째 방치되면서 흉물이 되고 있는 아산 송악면의 한 공공건물이 다음 달 철거됩니다. 아산시가 전국적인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에 따라 2022년 해맞이 행사를 전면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신용보증재단이 공식 출범식을 갖고 지역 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특보입니다. 천안시가 폭증하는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소화하기 위해 선별진료소 근무 인력을 확충했습니다. 시는 일상회복 이후 검사자 수가 2배 이상 늘었다며 근무자들의 업무 과중 해소와 대기시간 단축을 위해 9명을 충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인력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수도권 대비 낮았던 임금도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아산시가 전국적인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에 따라 2022년 해맞이 행사를 전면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연일 최고 위험 수준의 코로나19 확진자 발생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출현에 따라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시민의 안전을 위해 많은 인파가 모이는 해맞이 행사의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19 확산이 심각한 만큼 연말연시 모임 자제와 개인위생 방역수칙 준수, 추가 접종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헌혈을 하는 사람들이 크게 줄면서 전국적으로 혈액 부족 사태가 심화되고 있다고 하죠. 이런 가운데 그동안 헌혈할 수 있는 곳이 없던 세종에 첫 번째 헌혈의 집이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3일 문을 연 세종시 첫 헌혈의 집입니다. 코로나19가 재확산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헌혈을 위한 발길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두 달에 한 번씩 꼭 전원 헌혈이 기간이 돌아오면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종에 따라 거주하시는 분들도 접근성이 좋아져서 헌혈의 기회가 더 이렇게 늘어났다는 것에 좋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최초의 헌혈의 집은 나성동의 한 상가 건물에 들어섰습니다. 채혈 침대 8대를 비롯해 혈소판 성분 채혈기 1대와 혈장 성분 채혈기 4대를 갖추고 하루 30명, 연간 7,200여 명의 헌혈자 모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세종시에 헌혈의 집이 없어 찾아가는 헌혈버스를 기다려야 했거나 인근 지자체까지 찾아가 헌혈해야 했던 불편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세종 시민들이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대전 시내 헌혈집을 통해서 헌혈에 많이 참여를 하셨고요. 세종시 안에서는 시민의 헌혈의 날이라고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지역을 방문해서 단체 헌혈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제 헌혈의 집이 생겼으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헌혈의 집을 찾으셔서 헌혈 문화에 조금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세종시 첫 헌혈의 집 운영을 축하하기 위해 지난 20일엔 보건복지부 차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세종센터 개소식을 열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탓에 전국적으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린 상황에서 이번 헌혈의 집 세종센터 운영을 계기로 헌혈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높아지길 기대해봅니다.
최근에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더 강화가 됐기 때문에 헌혈 참여를 꺼리는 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또 더군다나 단체 헌혈에 참여하는 단체들이 많이 줄다 보니까 혈액 수급에 많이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헌혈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신용보증재단이 공식 출범식을 갖고 지역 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재단은 3개 팀 14명으로 구성됐으며 신용보증과 보증기획 업무를 비롯해 구상권 관리와 보증 채무 이행, 기본 재산 관리 등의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재단은 보증 업무 수행을 위한 준비 기간을 거쳐 내년 1월 말부터 보증 업무를 개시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세종재단 출범으로 전국 17개 모든 시도에 신용보증재단이 마련됐습니다. 내년 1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맞춰 천안시의회 사무국 조직 개편 내용이 담긴 조례안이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의회 사무국은 이번 조직 개편으로 정책지원팀과 입법지원팀이 신설돼 기존 1국 3팀에서 1국 5팀으로 확대됩니다. 공무원 정원도 10명 늘어나 44명이 됩니다. 한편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그동안 시장이 행사했던 지방의회 인사권은 의장이 갖게 됩니다. 오는 2026년이면 천안에 또 하나의 소방서가 문을 엽니다. 충청남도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소방서 신설 계획안을 내놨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 동남소방서입니다. 멀리 동면과 광면, 풍세를 비롯해 1개 읍과 7개 면, 9개 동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1년 서북소방서가 문을 열었지만 이미 포화 상태였던 재난 수요와 인구는 10년 동안 더욱 늘었습니다.
천안시 인구는 2011년 57만여 명에서 2021년 69만 명, 2030년 74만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2개 소방서 체제에서는 운영하는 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실제로 동남서는 소방관 245명이 인구 25만여 명을, 서북서는 321명이 40만여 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서북소방서의 경우엔 소방관 1인당 담당 인구가 전국 평균보다 1.4배나 많습니다. 이렇다 보니 각종 화재나 재난 상황에 신속한 대응이 어렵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의 숙원 사업 중 하나였던 세 번째 소방서 신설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충청남도는 오는 2026년까지 가칭 동부소방서를 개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비 약 269억 원이 투입될 예정으로 관할 지역과 명칭도 바뀝니다. 기존 서북소방서는 북부소방서로, 면적이 넓은 동남소방서는 남부소방서와 동부소방서로 나뉩니다.
최근 개발로 인해 소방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천안 동부 지역의 소방 사각지대 해소와 화재 안전 골든타임이 확보가 될 것이며, 소방서 분소로 현장 지휘체계가 강화되고.
도소방본부는 내년 5월까지 청사 부지와 인력, 예산 등을 확정하고 오는 2024년 7월 착공에 나설 계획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가 충청남도가 실시한 2021년 도랑살리기 우수기관 심사에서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아산시는 실개천 유지관리 상태와 주민 참여, 도비 보조금 예산 집행 실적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고 마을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정화활동과 수생식물 심기 등 마을별 여건에 맞는 실개천 살리기 운동을 지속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아산시는 올해까지 모두 48개 실개천 마을이 실개천 살리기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아산 송악면의 한 공공건물이 수년째 방치되면서 지역의 흉물이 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보도 이후 송악면 주민센터가 다음 달 중 해당 건물을 철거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송악면 의용소방대와 중대본부가 사용하던 건물입니다. 의용소방대에 이어 지난 2014년 7월 중대본부가 이전한 뒤 현재까지 사용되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안전등급 D등급으로 안전사고 발생 우려까지 지적됐습니다.
이처럼 흉물로 방치되던 공공건물이 다음 달 철거됩니다. 건물을 관리하는 송악면은 해당 건물에 대한 철거 예산 1,800만 원을 확보한 상태로 건물이 철거된 뒤 부지는 바로 옆 면민체육시설의 임시주차장으로 우선 활용될 예정입니다. 철거 전까지는 안전을 위해 해당 건물에 진입할 수 없도록 조치했습니다.
일단은 거기 철거한 다음에 임시 주차장 정도로 활용하고 타목적으로 또 활용할 경우 그 방법을 또 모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송악면은 앞으로 해당 부지의 활용법을 주민들과 상의를 통해 찾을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와 정부청사관리본부가 내년부터 합동으로 매주 수요일마다 정부청사 일대 방치된 행사나 집회 현수막에 대한 정비를 벌입니다. 이는 지속적인 정비에도 불구하고 방치된 현수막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청사 주변의 미관을 해치는 요소로 작용하게 있기 때문으로 정비 대상은 집회나 시위 중이지 않은 현수막입니다. 아울러 집회가 열릴 때 주의사항에 대한 안내문을 배부하고 집회 현장에 안내판을 부착하는 등 선진 집회가 이뤄질 수 있도록 적극 유도할 예정입니다. 세종시 관내 사육 중인 소의 구제역 백신 항체 양성률이 99.5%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돼지 역시 94.7%의 높은 양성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소 98.1%, 돼지 91.8을 넘어선 수치로 돼지의 경우 상반기 일제검사 평균보다 1.2%포인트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세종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이번 검사 결과에서 높은 양성률이 나타난 배경으로 구제역 백신 접종 관리 강화를 위해 매년 일제접종 시기를 정례화한 점을 꼽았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이 제4기 교육정책 모니터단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20명 내외이며 활동기간은 내년 1월부터 12월까지입니다. 모니터단은 주요 교육정책과 현안 과제 등을 모니터링하고 개선점과 발전 방안을 제안하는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원은 오는 24일까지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교육청 누리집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가 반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천안시장에 도전하는 후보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여야를 합쳐 10명이 넘는 후보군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천안시장 도전자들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먼저 국민의힘에선 박상돈 시장의 재선 도전이 유력한 가운데 박 시장을 포함해 총 3명의 후보가 입에 오릅니다.
지난 선거 예비후보였던 검사 출신의 도병수 변호사와 지난 9월 전문가 인재영입 대상으로 입당한 유원희 전 천안예술의 전당 관장 등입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천안시장을 빼앗긴 민주당은 후보군이 더 많습니다. 특히 전현직 지방의원들의 도전이 눈에 띕니다. 양승조 충남지사 비서실장 출신인 김영수 전 천안시의원, 충남도의회 의장을 역임한 유병국 충남도의원, 지난 선거 예비후보 주자였던 이종담 천안시의원, 이재명 후보 충남선대위 공동상황실장인 장기수 전 천안시의원, 삼선시의원이자 천안시의 의장인 황천순 의장 등입니다. 여기에 공직선거법 무죄 판결을 받은 이규희 전 국회의원, 차관급 관료 출신인 이재관 전 소청심사위원장, 지난 선거 본선 티켓을 따냈던 한태선 전 천안시장 후보 등입니다. 한편 내년 지방선거 기초단체장 예비후보 등록은 2월 17일부터 시작됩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시의 성환 기쁨의 거리에 희망을 심다 프로젝트 사업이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2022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전국 공모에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성환 이화시장 상인회 건물을 리모델링해 주민 공동체 공간을 조성하고 주민 역량을 강화하는 사업입니다. 시는 이번 예비사업 선정으로 확보한 국비 2억 원에 지방비 2억 원을 더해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천안 서북경찰서가 내년 1월까지 연말연시 음주운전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단속은 신형 비접촉 복합 감지기를 사용해 진행되며 주 야간에 상관없는 이동식으로 진행됩니다. 서북경찰은 이번 단속을 통해 음주운전은 어디서든 단속될 수 있다라는 인식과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한편 음주운전 예방을 위한 홍보 활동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아산시가 추진하는 도고 온천 지역 도시재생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되면서 사업 추진에 동력을 얻게 됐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도고온천 관광산업이 쇠락의 길로 접어들면서 30여 년 동안 방치됐던 옛 청수장 건물입니다. 아산시는 지속적인 침체를 겪고 있는 도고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 해당 건물을 매입하고 혁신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한 아산 도시포럼을 여는 등 도시재생 사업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고 온천 지역 도시재생 사업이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도고 온천 지역 번성기를 상징하는 옛 청수장을 핵심 거점으로 하는 혁신 플랫폼으로 제조와 판매는 물론 쉼이 있는 휴식형 업무 공간인 청수 스토어와 치유 정원인 기곡 파빌리온, 주민 커뮤니티 활성화와 도고에 대한 기억을 저장하고 공유하는 도고 아카이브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지속 가능한 운영을 위해 초기부터 청년과 지역 주민이 함께 참여합니다. 내년부터 3년간 투입되는 사업비는 모두 103억 원으로 이 가운데 60억 원이 국도비로 지원됩니다.
지역 주민이라든지 상인과 우리 아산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결합이 돼서 혁신 공간을 저희가 시에서 조성을 하고 조성된 혁신 공간에 방문객들을 좀 유치를 해서 지역 활력화를 도모를 하는 이런 목적이 되겠습니다.
국비 확보로 도고온천 지역 도시재생 추진에 동력을 얻으면서 도고를 넘어 서부권 지역의 활력 찾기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아산시가 내년도에 3천억 규모의 아산페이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농어민 수당과 출산장려금 등 각종 정책수당으로 아산페이를 지급할 예정이며 충남형 공공배달앱의 모바일페이 결제 서비스 시행과 지역서점 지역화폐 결제 시 캐시백 서비스 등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한편 아산시는 지난해 코로나19 대응 714억 원 규모의 아산페이 발행에 이어 올해는 1,884억 원까지 늘렸습니다. 요즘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중년, 이른바 시니어들 사이에서 모델을 향한 도전 열기가 뜨겁다고 하죠. 전국 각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모델 과정을 수강 중인 시니어 모델들이 세종수목원에서 런웨이를 펼쳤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김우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알록달록 고운 빛깔의 황후복 차림을 한 시니어 모델들이 우아한 포즈를 취한 뒤 화려함을 뽐내며 멋진 런웨이를 펼칩니다. 그동안 배운 워킹으로 품격 있는 중년의 아름다움을 자신 있게 선보입니다. 세종 수목원 특별 전시온실에서 열린 SMK 클래스, 일명 시니어 모델 코리아 황후복 패션쇼입니다. 각 지역 대학교 평생교육 과정에 있는 시니어 모델 코리아 중급반을 수료한 25명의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그 시니어 모델이십니다. 평생교육원의 시니어 모델 과정을 하셨던 분들이신데요. 이 교육을 받으시고 1년에 한 번씩 황후 패션쇼라고 그래서 이렇게 황후복을 입고 우리나라 그 전통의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좀 재현하는 그런 그 패션쇼입니다.
이날 패션쇼에 참여한 이들의 연령대는 50대부터 70대까지 은퇴 후 제2의 인생 도전에 나선 학생들의 감회는 새롭기만 합니다.
제2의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보겠다는 무슨 특별한 각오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런 일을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정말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옷도 입어보고 너무너무 황홀하고 참 감회가 새롭죠. 정말 기쁩니다.
노후에 이런 그 시니어 모델이 돼서 우리 세종시에 이런 축제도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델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왕이 된 기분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2의 인생을 꿈꾸며 화려한 도전에 나선 은빛 청춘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BTV 뉴스 김무순입니다.
천안시가 내년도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행정안전부 공모사업 선정에 따른 것으로 천안시는 스마트 공장 역량 강화 청년 채용 지원 사업과 지역 특화 미래 성장기업 청년 채용 지원 사업, 디지털 뉴딜 청년 일자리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 총 80여 개 기업에 신규 채용 인원 194명을 지원할 계획이며 기업당 두세 명 내에서 한 명당 연 2,400만 원의 인건비를 지원받습니다. 기업 자부담은 10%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수행기관인 한국기계산업진흥회 기술교육원이나 충남북부상공회의소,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 내년 1월 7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일상에서의 건강한 생활을 안내하는 알기 쉬운 건강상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좌골 신경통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처음에는 주로 허리 통증만 호소하다가 점차적으로 신경을 따라 엉덩이와 다리, 허벅지 쪽으로 내려가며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좌골신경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좌골신경통은 좌골신경이 지나가는 엉덩이, 종아리, 발 등을 따라 나타나는 통증을 말합니다. 대개 요추 4번에서 천추 2번 사이에 신경근이 자극되어 발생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가 닿는 부위를 좌골이라고 하는데, 척추에서 좌골 사이 구멍으로 나오는 신경이 좌골신경입니다. 좌골신경은 가장 크고 긴 신경으로 허리뼈인 요추에서 시작하여 발끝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좌골신경이 자극을 받거나 압박을 받을 경우, 또는 좌골신경에 염증이 생긴 경우에 좌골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를 따라 신경통이 생기게 됩니다. 좌골신경통을 일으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추간판 탈출증, 즉 디스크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 외에는 요추관 협착증, 척추분리증, 척추측만증, 천장관절염, 이상근 증후군 등으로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로와 불안정한 자세 등의 원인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 좋지 못한 자세를 오래 지속할 경우 허리와 골반부를 지탱하는 근육과 관절이 약해지거나 염증이 생기면서 좌골신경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좌골신경이 자극을 받거나 압박을 받게 되면 좌골신경을 따라 엉덩이에서부터 뻐근하게 아프고 쑤시며 다리의 후방을 따라 허벅지, 종아리, 발목에 이어 발까지 쑤시거나 화끈거리는 느낌, 심할 때는 타는 듯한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리 저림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며 때로는 감각 이상, 근력 약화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좌골신경통의 경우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 부위의 통증과 함께 다리가 당기거나 쥐어짜는 통증이 나타납니다. 앉아있을 때 발과 발가락 부위의 통증이 나타나며 점차적으로 발목이 약해집니다. 걸을 때는 허리와 함께 허벅지와 종아리의 통증이 나타나며 서 있을 때는 힘을 주면 다리가 아파서 한쪽 다리로만 서 있게 되는 경우가 많고 다리가 점차 가늘어질 수도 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허리를 숙일 때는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이 심해지고 오래 서 있으면 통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좌골신경통은 진행됨에 따라 통증의 부위가 달라지는데 처음에는 주로 허리 통증만 호소하다가 점차적으로 신경을 따라 엉덩이, 다리, 허벅지 쪽으로 내려가며 좌골신경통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허리보다는 주로 다리, 엉덩이, 허벅지 쪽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급성 환자의 50% 이상은 6주 이내에 회복되며 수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배뇨곤란, 하지에 힘이 빠지는 증상 등 중추신경계에 문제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수술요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좌골신경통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좌골신경통의 치료와 생활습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청권 4개 광역시도의회 의장이 모여 충청권 지방은행 설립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약속하는 공동협약식을 열었습니다. 국립세종수목원과 대전세종충남혈액원이 반려식물과 혈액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한 사회공헌 협약을 맺었습니다. 아산시 배방읍 배방자이 1차 입주자 대표회의가 연말연시 불우이웃을 돕기 위한 캠페인 다함께 온정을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물품 모금 캠페인은 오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에이스퀸 물류에서 관리 사무보장 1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10-2425-7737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 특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